일본에서 그 이제 들뢰즈를 연구하고 또 자기 사상으로 그거를 발전시켜 나가는 그 몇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한 사람인 그 에가와 타카오의 그 존재와 차이, 들뢰즈의 선험적 경험론, 이 책을 가지고서 한번 강의를 해볼게요. 에가와 타카오는 그 일본에서 그 들뢰즈 연구가들 중에 우리나라에 소개된 사람이 고이즈미 요시유키의 그 들뢰즈 생명철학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그 편집하고 있는 리좀 총서라는 그 총서가 있는데, 거기에 유동의 철학을 쓴 그 우노 쿠니이치 이런 사람도 있고, 유명한 사람이 꽤 있습니다만, 그 중에 지금 현재 아마도 그 일본의 들뢰즈 연구를 선도하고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제 인물이 에가와 타카오고, 에가와 타카오가 쓴 들뢰즈 연구서가 존재와 차이라는 책이죠. 그죠? 주로 차야 반복하고 특히 의미의 논리하고를 중심으로 해서 연구한 책이죠. 이걸 쓴 후에 에가와 타카오는 그 죽음의 철학, 시노 테츠가쿠라는 책을 이제 썼고, 지금도 활발하게 여러 가지 또 최근에는 몇 사람과 모여가지고 장소의 운명, 이런 그 또 책을 썼는데, 그 책도 상당히 그 주목받는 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 존재와 차이라는 그 원서를 보면은 책 앞에 이렇게 악보가 그려져 있는데, 이 사람이 직접 작곡한 곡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들뢰즈 철학을 음악으로 표현한 건데, 들뢰즈 철학을 음악으로 표현한 경우는 굉장히 많죠. 독일 아티스트들이 하는 것도 있고, 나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거의 대부분 노래가 아니라 대개 다 그 신시사이저로 만든 곡들이죠, 대개 다. 이 사람도 아마 음악적 재능이 있는지 책 앞에다가 이렇게 자기가 짧지만 이렇게 조그만 그 악보를 붙여놨더라고요. 강의 방법은 제가 이렇게 읽고 계속 혼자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문단씩 읽어주시고, 또 제가 그걸 설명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의문항에서 또 얘기하고, 그런 방식으로 쭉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책 제목이 이제 존재와 차이고, 들뢰즈의 선험적 경험론인데, 그 들뢰즈의 철학을 그 특징 짓는 용어들은 굉장히 많죠. 여러 가지가 많은데, 이제 그 중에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받아들여지는 그 용어가 이제 선험적 경험론이라는 용어죠. 그죠? Transcendental Empiricism. 들뢰즈는 기본적으로 이제 경험주의자죠. 기본적으로. 맨 처음에 이 사람이 처음 쓴 책이 데이비드 흄에 대한 책이에요. 경험론의 어떤 그 마지막을 대미를 장식했고, 이른바 흔히 이제 회의주의로 알려져 있는 그 데이비드 흄으로부터 철학을 출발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스피노자, 니체, 베르그송 그 3부작이 있고, 그리고 이제 마르셀 프루스트의 그 연구소가 있고, 그런 걸로 사유를 출발하는 사람인데, 경험론적인 경향이 굉장히 강하죠. 그것이 중요한데, 선험적인 경험론이다. 사실 이거는 그 얼핏 들으면 일종의 형용모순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네모난 원 이런 것처럼 형용모순으로 이제 들릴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근대의 그 서양 철학을 그 추동해 온 몇 가지의 테마가 있는데, 굉장히 중심적인 테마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경험적인 것과 선험적인 거라는 테마예요. <clears throat> The empirical and the transcendental, 경험적인 것과 선험적인 것. 이게 번역이 좀 통일이 안 돼서 좀 헷갈리는데, 나는 선험적인 걸로, 원래 선험적으로 번역했죠, 원래. 근데 나중에 이거를 초월적이라고 번역하는 사람도 생기고, 또 일본에서는 초월론적 이렇게 번역하죠. 초월적, 초월론적, 선험적 세 가지 번역어가 존재한다는 걸 이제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죠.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선험적으로 번역할 경우에 아프리오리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Transcendental을 다르게 번역하는 사람들은 a priori를 또 선험적이라고 번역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건 좀 헷갈리는데 일단 우리는 일단 선험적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empirical한 거는 우리가 경험하는 거, 우리가 직접 경험하는 거고, transcendental한 거는 그런 경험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 가능성의 조건, condition of possibility, 가능성의 조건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과 그 경험을 가능케 하는 조건, 그래서 empiric한 것과 transcendental한 것이 서구 근대 철학을 추동해온 몇 가지 그 갈래 중에 하나인데, 이 용어는 그걸 결합하고 있죠, 그죠? Transcendental empiricism으로 선험적인 경험론이다. 그러니까 상당히 듣기에 따라서는 좀 이상한 말로 들릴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죠? 근데 이게 왜 이제 이런 용어가 붙냐 하면, 앞으로 우리가 강의가 진행되면서 조금씩 그 의미가 이제 밝혀지겠지만, 우리의 경험을 가능케 하는 것에 대한 답이 시대마다 다르게 주어졌죠. 시대마다. 예컨대 서양의 중세 철학 같으면은 우리의 경험을 가능케 하는 거는 신이죠, 신, 그죠? 또 예를 들어서 뭐 동양의 그 사고로 하면은 기, 내가 이렇게 보고 듣고 만지고 누굴 만나고 하는 이런 모든 경험이 기의 움직임을 통해서 가능하니까, 이렇게 이제 경험을 가능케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이 다른데, 근대, 그 근대라는 시대에 특히 이제 존 로크 이후의 근대에서의 transcendental 한 것은 뭐냐 하면 기본적으로 주체예요, 주체. 주체. 그러니까 내가 보고 듣고 만지고 하는 이런 모든 이런 경험을 가능케 하는 건 내 안에 있는 거지. 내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바깥에 뭔가 있어가지고 신이라든가 또는 거기에 해당하는 그 무엇인가가 있어서 내 경험을 가능케 하는 게 아니고, 내 자신이 갖추고 있는 그 뭔가에 의해서 내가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뭐냐? 그거는 내 마음, 마인드, 내 마음, 정신 또는 주체.
그게 선험적인 거죠. 내가 이런 물체처럼 마인드가 없는, 멘탈하지 않은 존재라면 내가 뭔가를 보고 만지고 느끼고 말하는 게 불가능하지만 내 안에 내가 마인드라는 거를 또는 뭐 맥락에 따라서 의식이라는 거를 영혼이라는 거를 정신이라는 거를 또 주체라는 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이런 모든 경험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죠? 그게 이제 근대 철학의 중요한 한 포인트예요. 그것이. 그런데 들뢰즈 같은 경우는 내가 마인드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 어떤 마음이라는 걸 가지고 있고 이 마음이라는 게 있기에 다른 사물들과 관계 맺어가지고 이렇게 어떤 경험을 한다라고 하는 게 근대 철학의 구도라고 한다면, 그래서 empirical한 거는 여기에 위치해 있는 거고, 여기에, 그죠? Transcendental한 거는 여기에 위치해 있는 거죠. 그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런데 들뢰즈 같은 경우는 선험적 경험론이라는 건 뭐냐면 이 transcendental 하는 것이 이쪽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 바깥으로 이렇게 옮겨서. 그러니까 들뢰즈의 물음은 나에게 나타난 것들을 내 마음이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있는 게 아니고, 근대 철학은 이런 구도죠. 근대 철학은 나한테 나타나는 이런 경험적인 것들을 경험론자 같으면은 뭐 관념을 연합한다거나, 칸트 같은 경우면 어떤 범주로 구성한다거나 등등, 내 마음이 어떻게 나한테 나타난 것들을 요리해가지고 인식하느냐가 포인트인데 비해서 들뢰즈는 이놈들이 어떻게 나타나는가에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나타나는가. 근대 철학은 나한테 갈색이 보이죠, 그죠? 갈색이 보입니다. 그럼 내 갈색의 관념을 가지게 돼요. 그죠? 영국 경험론자들은 관념이란 말 많이 쓰고 아이디어란 말 쓰고, 칸트 같은 사람은 무슨 말 씁니까? 표상이라는 말 쓰죠. 표상. Vorstellung. 그러니까 내가 그걸 보고서 관념을 가지게 돼요. 그리고 내가 여기에 대해서 판단하죠. 아, 저것은 탁자야, 뭐다, 이렇게. 근데 그 모든 것들은 지금 내 마음속에 있는 거를 가지고 이걸 판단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단지 차이가 있다면 경험론자들은 요 놈이 나한테 오는 요게 더 포인트고 내 마음은 조금 수동적인 데 비해서, association 하는 거에 비해서 칸트 같은 경우는 내 마음이 다가가지고 이놈을 이렇게 구성한다는 게 좀 달라요. 그게.
들뢰즈가 연구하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인식론이 아니라 존재론이에요. 물론 인식론과 존재론이라고 하는 건 어차피 맞물려 있는 거지만, 어차피 같이 가는 거지만, 내 의식이 이걸 어떻게 하냐는 요 인식론에 있는 게 아니라 존재론에 있는 거예요, 존재론. 존재가 어떻게 해서 나한테 지금 이렇게 나타났냐라는 거죠, 이렇게, 요걸로. 그러니까 나타났는데, 그런데 내가 그걸 어떻게 하냐의 문제가 아니고, 이 존재가 뭐가 어떻게 돼가지고 요 놈이 지금 나한테 나타났냐라는 거죠, 이렇게 갈색으로. 응? 그러니까 내 경험을 내 마음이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고, 이 경험 자체가 어떻게 성립했냐라는 거지, 이렇게 존재론적으로. 여기 뭐가 있길래 도대체. 이 차이를 아시겠어요? 이 차이. 그래서 들뢰즈는 empiricism인데 이 차원을 떠난 어떤 추상적인 얘기를 하는 걸 일단 거부한 다음에 다른 점에서는 일단 이 사람은 경험론자예요. 경험론자인데. 선험적 경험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transcendental이 주체가 아니라 이 객체로 옮겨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여기에 transcendental. 그래서 들뢰즈의 문제 틀은 뭐냐 하면 내 경험과 내 마음의 관계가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이 actual한 것과 내가 경험으로 확인하는 actual한 것과 요 놈을 가능케 하는 버추얼한 것과의 관계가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근대 철학의 주체 중심의 구도로부터 객체 중심으로 이동한다고 해서 어떤 중세적인 방식으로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그죠? 다시 돌아가서 뭐 신이 나한테 뭐 이걸 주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거는 학문 역사를 거꾸로 가는 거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형이상학적인 가설 없이, 그런 거 없이 객체로 돌아가되 도대체 이 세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길래 이 세계 심층에서 지금 내가 경험하는 모든 거는 표층 아니잖아요. 표층. 그죠? 표층이죠. 그죠? 근데 내가 열이 지금 난다. 예를 들어서 열이 난다. 아파가지고 머리가 아파. 이거는 결과죠. 결과. 표층이죠. 그죠? 내가 머리가 아픈 건 그 전에 이미 뭔가 많은 일이 벌어져가지고 최종 결과로 나한테 머리가 아픈 거지. 그렇잖아요. 그죠? 내가 배가 고프면은 갑자기 아무렇지도 않다. 갑자기 배가 고픕니까? 그게 아니죠. 내 몸 안에서 뭔가 굉장히 많은 사건이 벌어져가지고 최종적으로 내가 그걸 느끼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죠? 나한테 나타나는 것은 하나의 surface예요, surface. Actual한 거는. 표면인데 이놈의 표면이 경험론은 뭐냐면 나타났다고 치고 그런데 그거를 내가 어떻게 인식하냐는 문제인데 비해서 들뢰즈의 문제의식은 뭐냐면 이게 왜 이렇게 나타났냐는 걸 얘기하는 거죠. 여기 왜 이렇게 나타났냐 라고 하는 거를 인식론이 아니라 존재론적으로 설명하려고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의 문제틀은 virtual과 actual이 되고, 저렇게 버추얼을 가지고 actual을 설명하려고 하는 것, 나아가서 마인드 자체도, 의식, 마음 그 자체도 들뢰즈에게서는 설명하는 게 아니라 설명되는 거죠. 어? 마인드나 주체를 가지고서 설명하는 게 아니고 마인드나 주체를 설명해야 되는 거지, 그게. 그게 설명되는 거죠, 그건. 그죠? 그런 식으로, 말하자면 일종의 뭐라고 할까, ontological turn이라고 할까, 존재론적 전회를 이루게 되죠. 그죠? 이런 존재론적 전회는 들뢰즈에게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이미 이전에 베르그송에 의해 가지고, 물론 그전에도 니체도 있고 많이, 많이 있지만 결정적으로는 이제 베르그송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하이데거나 화이트헤드 등등 같은 사람들이 이제 그 라인을 같이 이렇게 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들뢰즈가 그거에 말하자면 최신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철학의 역사에서 이건 뭐 서구 철학의 경우겠지만 두 번의 거대한 전회가 발생하는데, 첫 번째 전회는 중세적인 존재론적 사고에서 근대적인 인식론적 사고로 신 또는 존재 등등에서 주체로의 전환이 첫 번째 거대한 분기라고 한다면, 베르그송에 의해 가지고 주체나 의식이나 이런 등등 그 차원으로부터 다시 객체로, 그러나 뭡니까? 중세적인 객체와는 다른 객체로 이해한 것이 또 하나의 거대한 전회고, 들뢰즈도 그런 전회의 연장상에 있는 사람이죠. 사실 우리가 철학사를 잘 밟아서 이해하려면 반드시 베르그송을 이해해야 돼요. 베르그송을 이해해야지 그 다음에 하이데거도 이해되고 화이트헤드도 되고 들뢰즈도 되고 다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근데 또 베르그송 자신은 자신의 철학을 거꾸로 선 스피노자주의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들뢰즈 자신은 근대적인 주체 철학들이 아니라 반대로 오히려 그 이전에 스피노자에게서 또는 라이프니츠에게서 자신의 사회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원천을 찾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끈이 있는 거죠, 그죠? 스피노자, 라이프니츠 적인 어떤 그런 그 존재론에서 베르그송적인 존재론으로.
그 사이에 나타난 인식론들은 조금 비판의 대상이고, 그리고 이제 그것이 또 이런 들뢰즈 등등에 의해 가지고 이어지고 있는 그런 어떤 사유의 끈이 있고, 그래서 에가와 타카오도 주로 이제 그 많이 얘기하는 게 스피노자, 니체, 들뢰즈 이런 사람들을, 이 사람 역시 그런 사유의 그 선을 타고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또 거기에 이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아르토, 연극 쌍치로 유명한 그 아르토를 이제 또 많이 이렇게 가지고 들어오죠. 일단 그 서론에서 뭐 이 얘기 저 얘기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그 정도로 근대적 주체 철학과 이 사람의 존재론 중심의 철학의 관계, 그것만 일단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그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여기 드렸던 일정표대로 가기는 조금 어렵고, 일단 그렇게 일정표 세워놨긴 했는데, 이 책이 그렇게 쉬운 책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면 모든 문단을 다 이렇게 읽고 또 하고 또 읽고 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일단 맨 처음에 이제 그 영어로 되어 있는 거, 영절이 영원한 비종속을 위하여 반실현을 향하여. 여기에서 그 비종속이란 말은 그 스피노자적인 용어예요. 스피노자. 그 스피노자 철학의 가장 중심적인 그 테마 중에 하나가 자유인과 노예죠. 그죠? 우리가 과연 노예로 살 것이냐, 자유인으로 살 것이냐. 그렇죠. 그죠? 자유인이냐, 노예냐. 그것이 스피노자의 문제죠. 그죠? 그래서 비종속이라는 단어는 스피노자적 뉘앙스를 이제 풍긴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반실현론이라는 말은, 이거는 그 들뢰즈 용어예요. 용어. 실현이라는 것은 actualization 또는 이제 effectuation. 그러니까 잠재적인 것이 어떤 actual한 걸로, 현실적인 것, 또는 뭡니까? 어떤 effect로. 아까 제가 여기서 surface라는 말을 썼는데 저거는 effect의 레벨이기도 하죠. Effect. 그래서 반실현은 뭐냐면 counter effectuation이죠. Counter effectuation. 그러니까 반실현론은 뭐냐, 뭘 함축하냐 하면, 만약에 우리가 잠재성으로부터 현실성으로 오는 그 라인만 계속 이야기하면은 우리의 삶은 굉장히 수동적인 게 되죠.
그렇죠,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사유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객체성에 대한 객관적이고 엄밀한 인식이 없이 주체성을 강조할 경우에 그거는 어떤 인간 중심주의로 또는 어떤 환상으로 착각으로 빠지게 되는 거고, 반대로 객체성만 일방적으로 강조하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식적 주체성이라든가 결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완전히 무시해버리게 되면 그거는 말하자면 굉장히 인간은 수동적이고 오로지 그냥 결정된 걸로만 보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인간은 주체다. 인간은 결코 객체할 수 없는 것이다. 이런 것만 자꾸 강조하면, 인간은 자유로다, 자유로운 존재다 강조하면 그거는 듣기에는 굉장히, 굉장히 듣기엔 좋을지 몰라도 객체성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없는 그런 그 주체성의 강조는 굉장히 그건 자칫하면 그건 착각으로 흐를 수가 있는 거고, 객체에 대한 그 냉정한 인식이 뒷받침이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위에서 과연 우리가 과연 얼마나 과연 자유로운지를 냉정하게 봐야 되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거꾸로, 예컨대 뭐 자연과 생물학적 환원주의 이런 것처럼 객체만 굉장히 그 중요한 걸로 생각하고, 우리 인간은 그저 그냥 그 객체의 한 결과, 뭐 그냥 DNA의 결과라든가 이런 식이죠. 그죠? 뭐 진화의 삶 이런 식으로 본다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주체성이라든가 인간이 자기 삶을 만들어가는 그런 측면에 대해서는 굉장히 소홀히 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어떤 사유에 있어서도 객체성에 대한 냉정한 인식하고 인간의 그 주체성에 대한 어떤 그 주체적인 그 윤리가 같이 이렇게 있어야 그게 이제 정말 의미 있는 철학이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잠재성으로부터 현실성으로만 오는 것만 얘기해버리면 뭔가 굉장히 다 그냥 어떤 결과만 되고 수동적인 그냥 그 우리 모두는 그냥 잠재성의 운동의 한 결과가 돼버리는 그런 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counter effectuation이라는 말이 등장하게 돼요. 우리가 역으로 어떤 잠재성에 개입한다 그럴까? 이렇게 우리 스스로를 그 잠재성 쪽으로 이렇게 삽입해 들어감으로써 오히려 그 세계를 이렇게 바꾸는 측면, 그러니까 영어로, 편의상 영어로 얘기하면 we are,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지, we are, be에 대한 인식 플러스 뭡니까? We can, We can 또는 we do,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를 함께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때의 그런 맥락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론적 개념으로 등장하는 게 바로 이 반실현이에요. Counter effectuation. 그래서 이 에가와 다카오의 이 책은 그 들뢰즈를 선험적 경험론으로 해석을 하면서, 그러면서 특히 두 개의 개념을, 하나는 뭐냐면 바로 이 counter effectuation, 요게 이제 핵심 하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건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parasense라는 게 있거든요. 들뢰즈는 이 센스란 말 참 많이 하죠. Logic of sense, 또 뭐 nonsense, 뭐 parasense, 무슨 뭐 등등, 하여튼 그다음에 뭐 common sense, 뭐 good sense, 그 센스라고 하는 이 개념을 상당히 이렇게 중시하고 다각도로 조명한 사람이에요. 미국의 그 존 듀이가 이 센스에 대한 아주 그 뭐랄까 그 예민한 그 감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들뢰즈도 이 센스라는 거에 대한 이게 의미로 번역되기도 하고 방향도 되고, 방향, 그 다음에 감각도 되고, 세 개 다 되죠, 그죠? 의미, 방향, 감각. 그죠? 그래서 이제 parasense, 역식에 대해서 또 그 두 가지 counter effectuation하고 parasense를 상당히 그 화두로 삼아 가지고 이렇게 들뢰즈를 풀어나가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죠.